안녕하세요. 후쿠오카를 소개하는 남자 복남이입니다. 오늘은 특이한 컨셉의 카페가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번화가의 뒷골목 허름한 건물 삼 층에 위치하고 있는데 범상치 않은 인체 모형이 보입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카페 이름은 사나토리우무, 병원을 컨셉으로 하는 특이한 분위기의 카페입니다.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하네요. 진짜 동네에 있는 병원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실내화로 갈아 신습니다. 너무 이상한 곳은 아니니 안심하라는 듯한 표정의 고양이 동상이 입구에 있습니다. 내부에는 곳곳에 있는 인체 모형과 수술실을 연상시키는 조명이 눈길을 끕니다. 실제 병원에서 사용했던 고장난 조명을 인터넷에서 중고로 구입해서 고쳤다고 합니다. 시계 옆에는 원내에서는 조용히라는 안내가, 이건 자궁 속의 태아 모형이네요. 카운터식 테이블과 바닥은 화장실 타일 같은 느낌인데 인테리어 하나하나가 다 특이한 것 같습니다. 수술 중이라고 적힌 작은 방에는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과 의자가 있습니다. 인체 모형 바로 옆에서 밥이나 디저트를 먹는 카페라니 병원 컨셉에 너무 과하게 충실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카페 곳곳에는 귀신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사나토리우무 점장인 첸첸상이 직접 분장해서 찍은 작품이라고 합니다. 전시회의 주제는 매번 바뀌는데 이번 전시회는 망상을 테마로 한 심령사진전이라고 하네요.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수제 카라멜 푸딩과 고양이 머리 모양의 초코, 과일 조금이랑 추가로 토핑한 안구입니다. 맛은 좀 딱딱한 느낌의 젤리인데 모양 때문인지 맛있다고는 못할 맛이 나더군요.
아, 내 눈!
이건 설사약이라면서 나온 초코입니다. 뜬금 설사약이 나온 이유는 일본에서 건강검진을 받을 때 바륨이라는 하얀 액체를 마시는데요. 검사가 끝나면 바로 바륨을 몸 밖으로 배출하기 위해 설사약을 먹는 걸 장난스럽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비커 안에는 바륨 대신 바나나를 갈아 만든 생과일 주스가 들어있었는데 요건 평범하게 맛있었습니다. 수제 푸딩도 적당하게 달달한 게 맛있네요.
고양이 머리 모양의 화이트 초코는 안에 아몬드가 들어있었습니다. 분위기나 음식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긴 하지만 카페를 좋아하면서 특히 특이한 경험을 해보고 싶은 분이라면 한 번쯤 방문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복남이는 후쿠오카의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끝.